오늘도 걷는다. 그냥 걷는다. 세상 이야기는 그냥 놔두고 터벅터벅 오솔길 혼자 걷다가 따뜻한 가슴 한아름 챙겨오리라. 버스에서 내리니 바로 시장 입구였다. 시장 구경도 할 겸 시장을 한 바퀴 돌면서 간식거리를 챙겨 배낭에 넣고 길 건너 하천을 끼고 걷다가 안산 자락길로 들어섰다. 안산 자락길은 내가 그간 다녀본 둘레길 중에 제일 안전하게 되어 있고 이정표도 잘 되어 있어 초보자들도 편하게 다녀올 수 있는 둘레길이다. 봄에는 여기저기 야생화들이, 여름에는 녹음이, 가을에는 단풍이, 겨울에는 설경이 예뻐서 길을 걷다 보면 시골 고향집 뒷산길을 걷는 것처럼 편안하다. 안산에 오르는 길은 여러 갈래이나 백암 약수터 방향 산 중턱으로 이어진 오솔길, 안산 초록숲길은 아기자기하고 예뻐서 또 걷고 싶은 길이다. 팔십일 세란다. 잠깐 쉬어가는 길에 안내원 아저씨와 이런저런 세상 얘기를 했다. 우리 나이엔 학력 재력 따질 거 없어요. 건강 제일이죠. 아저씨, 아니 아직 젊은데 무슨 그런 소리를? 그러면서도 우린 같이 동감하고 있었다.